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현재 시간은 7월 28일 금요일 장이 마감이 됐고요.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8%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그동안에 이 하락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근데 삼성중공업 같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이렇게 한 번에 반등을 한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이제 살펴볼 건데요. 바로 오늘 잠정 실적이 공개가 됐는데 이 실적이 대박을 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기사가 올라왔는데 삼성중공업 2분기 영업이익 589억 원 개선 추세 지속. 결국 이거 하나로 오늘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이고요. 이렇게 정보 올려드리고 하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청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보도 올려드리고 뭐 시세나 시황이나 뭐 공시 이런 거 다 올려드리니까 지금 구독자분이 7,400분이 넘어가세요. 이분들은 다 이렇게 정보 받아가면서 오늘 왜 올랐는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오늘 오전 10시에 올려드렸거든요. 이 뉴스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정보 빨리빨리 받아보면서 즉각 즉각 확인할 수 있는 여기 텔레그램으로 오시면 됩니다. 무료예요. 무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입니다. 그러면 보내주시면 초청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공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가 이렇게 떴는데 매출액이 지금 21% 증가했어요. 매출액이 21% 증가를 했다. 전기에 비해 21% 증가를 했고요. 근데 더 대박인 거는 바로 이 영업이익입니다. 제가 이게 너무 기쁘네요. 영업이익이 200%가 증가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흑자 전환을 했고요. 이 영업이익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그거 이제 매출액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어요. 매출에서 원가 빼고 매출 원가를 다 뺍니다. 그리고 이제 판관비나 고정비, 판관비, 고정비, 뭐 광고, 종업원 급여, 감가상각 이런 걸 다 빼고 나서 남은 게 이제 영업이익인데 이 영업이익이 정말 중요해요. 워렌 버핏도 이 영업이익을 봅니다. 이 영업이익이 이 진짜로 영업을 해서 벌어들인 돈을 이제 보여주는 거라 이 영업이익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게 200%나 상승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용 절감을 굉장히 잘한 분기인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비용 절감이 잘 됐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영업이익을 이렇게 잘 뽑아낼 수 있다. 요 말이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가죠. 영업이익 한번 잘 나와서 주가가 이렇게 8% 뛰었어요. 지금 9,000원 코앞입니다. 그러면은 3분기, 4분기도 지금 조선업 업황 좋은 거 아시죠? 여기 보시면 조선 딱 치기만 해도 4년치 일감 쌓였다. 지금 4년치 일감이 쌓였대요. 그러면은 지금 조선업 업황이 이렇게 좋은데 3분기, 4분기도 영업이익이 잘 나와버리면 이거 지금 10,000원이 문제가 아닙니다. 더 갈 수 있다. 11,000원, 12,000원까지 올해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삼성중공업 계속 10,000원을 외쳤어요. 올해 연말에 10,000원 간다, 10,000원 갈 수 있다, 이렇게 외쳤는데 이번 2분기 실적이 저를 도와주네요. 진짜 이 2분기 실적 영업이익이, 이 영업이익 잘 나왔다는 게, 이 비용을 아꼈다는 게 정말 큰 겁니다. 이 기업 자체에서 정말 개선하기 위해 노력을 정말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정말 이 주주를 위해 일을 열심히 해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주가도 오늘 화답을 했다, 8% 올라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가 다시 탔습니다. 조정을 크게도 받지도 않았어요. 그냥 기간 조정 정도로 크게 받았고 다시 상승 추세를 타면서 이렇게 실적이, 잠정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제 생각은 여전히 변함없습니다. 연말까지 10,000원, 11,000원 보고 있고요. 만약에 3분기, 4분기도 영업이익이랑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와준다면 이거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볼 수 있는 오늘의 그 실적입니다. 이번 2분기 실적, 잠정 실적입니다. 와, 그래서 진짜 제가 꾸준히 리뷰해드릴 테니까 삼성중공업 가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이런 거는 꾸준히 장기로 보고 가져가야 되는 주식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가도 된다 생각해요. 뭐 들어가자마자 빠졌다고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주식이다. 꾸준히 모으면서 끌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텔레그램 이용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날짜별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보시면 7월 17일에 주성 엔지니어링 7월 17일에 딱 9시 22분에 드렸습니다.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7월 17일. 7월 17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거래량 터지고 양봉 나온 날 오전부터 이렇게 딱 드렸더니 그 뒤로 이렇게 상승 꾸준히 해서 약 45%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 맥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LOT 백큐움입니다. LOT 백큐움 보시면 7월 4일, 7월 4일에 딱 저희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7월 4일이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린 뒤에 LOT 백큐움도 쭉 상승하여서 45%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들어오셔야죠. 오른쪽에 번호로, 여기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분이 7,400명이 넘어가세요. 이 7,400명이 다 이런 정보 받아가면서 투자를 하니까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면 정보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여기 무료니까, 무료예요, 무료. 그냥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추천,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다. 7,400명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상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상한가 잡는 거. 한미반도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보시면 저희가 7월 13일에 오전 9시 6분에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렸습니다. 7월 13일 오전 9시 6분. 이게 이제 한미반도체 7월 13일에 분봉 차트입니다. 아까는 일봉이었고 이건 이제 분봉인데 9시 6분이 바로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렸더니 그날 한미반도체 장 마감 때 상한가 찍고 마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날 급등하는 종목들 이렇게 다 잡아드려요. 근데 저희가 이유 없이 잡는 게 아니에요. 아침마다 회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도 올려드립니다. 한미반도체가 이날 이 HBM 공정장비 개발 이슈로 상한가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희가 미리 아침부터 공부를 해놓고 장 시작하자마자 이 차트를 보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추천을 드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 난 좀 장기 투자하고 싶다. 이런 단타 같은 거 좀 위험해서 안 하고 싶다. 장기 투자도 물론 있습니다. 루닛 날짜를 보셔야 돼요. 1월 25일. 1월 25일에 올해 초에 저희가 루닛 추천드렸습니다. 루닛 1월 25일에 추천을 드렸지만 차트에서 봐주시면 1월 25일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 저희가 4만원 선 지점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까지 6개월 정도 보유하셨으면 4배가 넘는 16만 5천원에 4배가 넘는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 종목도 잡아드린다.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이수페타시스 보여드릴게요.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저희가 2월 24일에 추천을 딱 드렸습니다. 2월 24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딱 드려서 이 지점부터 지금까지 한 5개월 보유하셨으면 이수페타시스도 4배 이상, 8,000원 선에서 추천을 드렸으니까 지금 38,000원이니까 4배 이상, 5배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 종목도 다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 방이 좋은 게 뭐냐면 아침부터 이렇게 뉴스를 다 올려드립니다. 보면 오늘 루닛 관련 뉴스, 삼성전자 관련 뉴스, 그리고 미국, 중국 반도체 관련 뉴스, LG화학 관련 뉴스, LG엔솔, 인텔 뭐 이렇게 외국 뉴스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 이렇게 아침마다 다 이렇게 먼저 올려드려요. 시간 보시면 8시 15분 이럴 때 다 올려드리고 이렇게 장 시황도 올려드립니다. 28일 시황, 그리고 미국 주식 마감 상황 이런 거 다 올려드려가지고 투자에 도움 되시는 부분들 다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면 저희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리고요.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와보시면 저희 회원분들의, 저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을 엄청 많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입장 방법은 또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무료니까 혼자 헤매시지 마시고 지금 구독자가 7,400명, 이 7,400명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